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5장 10절로 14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네 손에서 끊으리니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내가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 내 아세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서 빼버리고 내 성읍을 멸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는가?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보호하고 안전을 보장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힘이 되는 것을 찾고 그것을 의지합니다. 명예나 돈이나 또 국가로는 군사력, 그런 것들을 높은 성벽과 같은 것들, 이런 것이라고 표현하지요. 인간이 의지하는 대표적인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힘과 안정장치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의지하던 것들, 군마, 병거, 성벽, 우상, 주술 이런 것들을 모두 제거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을 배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들을, 하나님은 의지하는 것들을 제거하시는 것입니다. 10절로 14절에 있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믿고 의지하던 것들을 하나하나씩 무너뜨리십니다. 첫 번째는 군마와 병거를 없앴다라고 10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힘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날에 내가 네 가운데서 내 말을 멸하며 내 병거를 부수며, 고대 사회에서 말과 병거는 전쟁의 승리를 보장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강한 군사력을 가지면서 안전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승리의 주권자가 되심을 가르치고 계시다는 것이지요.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 20편 7절에 보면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물질과 권력, 인간적인 능력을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말을 멸하리라. 네 병거를 부수리라. 걸프전 당시 이라크의 그 사담 후세인이라고 하는 지도자가 있었지요. 강력한 군대와 최신 무기로 중동을 지배하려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군사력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가졌지만 국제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철저하게 패배했습니다. 반면 약하다고 여겼던 쿠웨이트는 국제사회의 도움을 받으며 기적적으로 회복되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힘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보호를 받고 승리하게 될 경험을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벽과 견고한 성읍을 무너뜨리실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안전장치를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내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11절에 말을 하고 있지요. 성벽은 적의 공격을 막는 방어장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가 되심을 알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니 시편 91편 2절에 있는 말씀이지요. 뿐만 아니라 시편 127편 1절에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돈과 명예와 학벌 이런 인간관계 같은 것들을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성벽을 무너뜨리겠다. 왜냐하면 나만이 참된 보호자가 되기 때문이다. 1912년 타이타닉호가 있었습니다. 절대 가라앉지 않는 배라고 하는 명성을 얻으며 출항했습니다. 선장과 승객들은 이 거대한 배가 절대 침몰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빙산과 충돌 후 배는 몇 시간 만에 가라앉고 수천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만든 어떤 장치도 완벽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가 되심을 우리가 믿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12절로 14절의 말씀인데 우상과 주술을 없애겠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마라. 내가 네 가운데서 점쟁이를 끊으리니 네가 다시는 사술을 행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네 가운데서 새긴 우상과 주상을 멸하리니 내 손으로 만든 모든 것을 다시는 경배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점술과 우상을 섬겼습니다. 미래가 불안하면 점쟁이를 찾아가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주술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모든 우상을 없애겠다. 내가 너희의 유일한 신이기 때문이다. 오늘날에도 우상과 미신이 존재합니다. 운세나 사주나 타로, 부적, 풍수지리뿐만 아니라 돈과 성공을 신처럼 섬기는 것이 현대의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것들을 다 없애겠다. 왜냐하면 너희가 나만 바라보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여러분, 한국전쟁 당시 어떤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무당을 불러서 굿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그 부대는 큰 피해를 입었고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반면 한 기독교 장군은 전쟁 중에 병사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했고 그 부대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아서 승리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은 헛된 일이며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이 본문에서 볼 줄 알아야 됩니다. 15절에 보면 내가 또 나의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힘과 안전장치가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 세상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해야 됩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야 합니다. 순종하지 않은 자에게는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보호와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뢰는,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둘 것인가? 하나님은 우리의 군마와 병거, 성벽, 우상, 다시 말하면 힘, 병거는, 이 군마는 힘을 말하죠. 병거라고 하는 것은 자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벽이라고 하는 것은 안전장치를 말하는 것이죠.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된 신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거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하셔서 우리의 마음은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힘, 군마와 병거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인간이 만든 안전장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 우상과 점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잠언서 3장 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믿고 신뢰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께서만 홀로 영광을 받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